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비제시입니다. 벌써 반년이나 지났네요. 그 사이에 졸업을 하고 한국에 갔다가 취업을 해서 뉴욕에 다시 오게 됐는데요. 일단 이사를 하게 됐으니까 거두절미하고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일단 우리는 한국인이니까 신발을 벗어야겠죠? 그래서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 저거는 제가 대학생 때부터 쓰던 체중계네요. 그리고 책상은 이게 되게 지저분해 보이는데 제가 그래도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laughs> 그리고 저 제시라고 돼 있는 거는 하버드 예일 미식축구 경기에서 기념품으로 뽑아준 거고요. 이거는 view예요. 45층이어서 view가 되게 좋죠. 저기 보이는 강이 허드슨 리버이고요. 사실 야경이 더 예뻐서 밤에 찍을까 고민을 했는데 밤에는 제가 귀찮아서 그냥 지금 찍기로 했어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어머니가 주신 식물이고, 이거는 대학생 때부터 있었던 인형이네요. 이 조명이 되게 예쁘지 않아요? 이케아에서 샀는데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침대랑 제가 대학생 때부터 썼던 미니 냉장고예요. 그리고 저거는 되게 큰 옷장. 옷장 안은 비밀이니까 보지 않도록 합시다.
사실 저 말고도 룸메가 두 명이 더 있는데 룸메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되게 바쁜 직업을 하고 있어서 가구를 아직 리빙 룸에 못 들여놨어요. 방금 주문했는데 가구가 들어오게 되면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집이 되게 예쁘거든요. 그리고 사실 옥상도 있는데 옥상이 되게 예뻐요. 특히 밤에. 근데 지금은 귀찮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꼭 알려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봐요. 제가 카메라를 킨 김에 좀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이 직업을 작년 10월 달에 오퍼를 받았고요. 인터뷰랑 원서 작성 프로세스는 8월 달 말, 9월 달 초 이때쯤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마지막 4학년을 되게 재밌게 보낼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잡 오퍼가 기다리고 있었으니까. 그래가지고 올해 5월 달에 예일대 졸업을 하고 그리고 한국에 잠깐 있었다가 다시 돌아온 건데요. 뉴욕 생활 되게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제가 또 아이디어가 필요하니까 꼭 알려주시고, 할 말이 더 없네요. <laughs> 안녕.